어제 저녁 CPI 발표가 예측치를 상회하면서 비트코인은 10월 3일에 나왔던 저점 자리를 한 번 더 낮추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 어제 나온 저점은 58946달러, 그리고 저는 어제 나온 이 저점을 기준으로 바닥을 형성하고 강하게 반등하는 그림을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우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시장 관점부터 먼저 브리핑 드리면, 앞으로 저는 하락이 나오더라도 저는 그 하락이 그리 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봉 캔들 기준으로 오늘 오전에 마감된 캔들인 58.9K 부근을 기준으로 바닥을 형성하는 관점. 두 번째로는 1시간 봉에서 58.9K를 뭉개는 식의 저점을 낮추는 캔들이 나온다면 다음 지지라인은 55에서 56K. 전략은 두 가지이고 공통점은 장기적인 하락이 아닌 상승의 관점으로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지, 진입 기준은 어떤 근거에서 세운 건지, 손절 기준과 관점이 깨진 구간은 어디를 보고 있는지까지 영상에서 전부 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길지 않게 요점만 정리드렸으니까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을 통해서 비트갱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전 관점부터 빠르게 큰 그림만 정리드리면, 한 달 전 영상에서 5250달러를 기준으로 상승하는 관점을 제시드리고 비트코인이 반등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했던 구간에서 추세선을 이탈하는 구간에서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12% 하락을 말씀드렸었고, 실제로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10%가량 하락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10%가량 하락이 나왔던 구간에서는 바로 반등이 아니라 저는 저점을 한 번 더 깨고 반등하는 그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관점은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영상이었죠. 이번 주 화요일 영상에서 고점을 찍고 거래량을 터뜨렸던 그 구간에서 매도 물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62.5K라는 기준점을 이탈하고 내려오면서 최근에 나왔던 이 저점 자리를 깨러 가는 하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은 10월 3일에 나왔던 저점 자리인 59.9K를 깨는 하락이 나와 주었습니다. 동시에 저는 해당 영상에서 59.9K를 깨고 내리는 구간에서부터는 롱에 대한 관점으로 시장을 볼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여전히 관점은 동일하게 보고 있고 오늘 영상에서는 진입 타점과 그 근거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반등 시나리오였었죠. 58K 부근에서 저점을 형성하고 반등하는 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점 설명에 앞서서 거래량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도와드리면, 거래량이라고 하는 지표는 상당히 상대적이고 명확하게 수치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종목에 대한 평균 거래량을 먼저 파악해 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그 평균 거래량 수치를 파악해 보고 그 거래량 수치보다 더 의미 있게 더 크게 튄 그 거래량이 있다면 그 평균적인 거래량보다 거래량이 많이 터진 곳에서 나왔던 그 움직임들을 파악해 봐야 되는데, 비트코인은 매번 바닥을 형성했던 곳에서 거래량을 터뜨려 왔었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거래량이 터졌던 그 구간에서는 추세의 반전이 일어났었다라는 걸 첫 번째로 알 수 있습니다. 다시 그러면은 현재의 관점으로 지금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현재 차트 1시간 봉 캔들을 보게 되면 어제 나왔던 캔들의 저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는 캔들이 첫 번째로 나와주었고, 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크게 말아올리는 움직임이 두 번째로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 거래량, 평균 거래량을 찾아보게 되면 현재 구역에서의 1시간 봉 평균 거래량, 그 이상으로 거래량이 터졌던 그 구간을 보게 되면 단기적인 반등을 주면서 크게 반등에 성공하는 움직임, 그리고 그 거래량이 고점에서 터졌을 때는 고점부터 저점까지 조정이 나왔던 움직임을 봤을 때 공통적으로 어제 나왔던 1시간봉 캔들에서의 저점은 충분히 추세 반전이 일어날 수 있는 구간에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손절 라인을 어제 나온 저점 자리인 58946으로 잡지 않는 이유가 사실 어제 나온 이 저점 자리는 한 번 더 깨줄 수 있거든요. 그게 뭔 말이냐면 바로 직전에 나왔던 것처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내려왔던 이 저점에서 거래량을 터뜨리고 반등하고 다시 이 저점 자리를 깨는 자리에서 한 번 더 거래량을 터뜨리고 반등하고 한 번 더 저점을 깼던 곳에서 한 번 더 거래량을 터뜨리고 반등하고, 쉽게 말하면은 통통 튀어 오르는 이 구간에서 마지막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리고 크게 반등하는 그림. 이 그림이 과거에도 나와주었었는데, 자, 일봉 캔들에서 자, 이때 거래량 터뜨렸던 여기 21년도 차트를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 자, 여기서도 현재 내려왔던 이 저점 거래량에서 거래량을 첫 번째로 터트리는 캔들이 나와 주었었고, 그리고 이 거래량을 터트렸던 이 저점 자리를 자, 여기서 한 번, 두 번 이탈했을 때 거래량을 연속으로 터트리면서 통통 튕겨 올라왔을 때 고점을 한 번 더 높이는 상승. 다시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면 58K 부근에서 이미 첫 번째로 거래량을 터트리고 말아올리는 움직임까지 나와 주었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 자리를 터치하러 가는 이 움직임에서 거래량을 계속해서 터트리면서 통통 튕겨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해당 자리에서 저는 비중을 추가로 진입해서 롱 물량을 모아가는 전략으로 현재 시장을 대응할 예정이고, 사실상 이 거래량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예측하기는 사실 좀 어려운 범위입니다. 사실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해당 자리에서 튕겨 올라오는 그 움직임을 보면서 사실은 조금 늦더라도 확실하게 거래량을 받아주면서 튕겨 올라와주는 움직임을 보면서 해당 부근에서 물량을 좀 채워갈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두 번째 시나리오죠. 58K 부근에서 반등하지 못하고 해당 자리를 뭉개면서 저점을 낮추는 경우 55에서 56K입니다. 제가 55에서 56K에서 반등하는 그림을 보는 이유는, 자, 7월 30일부터 내려왔던 이 고점과 고점의 추세를 이었을 때 해당 추세 라인에서 반등하는 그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는 과거 24년도 4월 달에 나왔던 이 고점과 고점, 이 고점과 고점을 이었던 이 구간이랑 좀 비슷한 형태의 프랙탈을 띄고 있는데, 해당 자리에서도 해당 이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과 다시 내려오는 추세선을 retest했던 움직임에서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으면서 다시 고점을 넘기는 상승으로 이어졌었습니다. 현재 자리에서도 이 추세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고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면 저는 첫 번째 고점이 나왔던 이 매물대 영역까지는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그림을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만약에 58K 부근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저점을 낮춘다면 오늘 오전에 나왔던 이 저점 자리 기준으로는 그 하락폭이 대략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5% 정도 되는 구간입니다. 사실상 이미 4시 한번 캔들에서 이미 RSI를 과매도권으로 크게 밀어 넣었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현재 보는 그 상승에 대한 관점이 깨지는 구간은 추세선을 확실하게 하방으로 이탈하는 구간, 현재 가격 기준으로는 54K를 보고 있습니다. 추세선이 지금 하방으로 뻗어가고 있기 때문에 손절 구간이 사실 좀 유동적으로 수정하면서 시장을 대응할 예정인데, 만약에 지금 바로 58K를 깨거나 혹은 시간을 끌면서 추세를 하방으로 이탈하고 내려온다면 54K 부근에서는 롱 포지션을 종료할 예정이고, 다음으로 제가 보고 있는 진입 구간은 49K입니다. 49K는 일봉 캔들에서 거래량을 크게 터뜨렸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